챕터 9번 디자이너와 사운드. 자, 파일 새 프로젝트 눌러서 아니요 눌러서 새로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킹 카이트 서핑 선택하신 다음에 1번 트랙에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디어 파일 가져오기에서 샘플 C 드라이브에 파워디렉터 폴더 안에 보시게 되면 예, 텔레비전이라고 있어요. 그럼 이제 텔레비전을 트랙 2번에다 넣어 볼게요. 2번 트랙에다가 얘를 집어넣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제 PIP라서 이게 가려서 이게 뒤가 안 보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도구 모음, 이 도구 모음 여기 선택하신 다음에 텔레비전 선택하고 디자인에 보시게 되면 PIP 디자이너가 있어요. PIP 디자이너 하게 들어가게 되면 이제 이쪽 좌측에 보시게 되면 개체 속성 쭉 보이시죠? 속성 탭에 크로마키 사용이 있어요. 체크한 다음 이렇게 펼쳐볼게요. 어떤 걸 크로마키로 사용할 거냐 이런 얘기예요. 아무래도 이 텔레비전 수상기를 통해서 이 채널 트랙 1번이 보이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eyedropper를 선택하신 다음 초록색 돼 있죠? 여기 선택하세요. 그럼 뒤가 이렇게 뻥 뚫려서 보이게 되는 거예요. 이제 재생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길이가 좀 달라서 그러는 거니까 확인 누르신 다음 그래서 영상하고 같은 길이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재생해 보시면 지금 이렇게 여기 재생되고 있는 과정이 보여지고 있죠. 자, 파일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는데 C 드라이브 파워디렉터에 크로마키라고 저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파일에서 프로젝트 자료 압축을 안 한 이유는 같은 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했습니다. 자, 챕터 9-2번 마스크 디자이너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위에 영상 트랙 1번 넣은 거를 갖다 클릭하신 다음 디자이너에 마스크 디자이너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제 마스크 속성을 눌러보시게 되면 뭐 다양한 마스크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선택해 볼게요. 그리고 이제 페더 반경이 있는데 이게 날카롭죠? 근데 여기 페더 반경을 올리게 되면 부드럽게 처리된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스터 보기도 크기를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확인 눌러 볼게요. 자, 그럼 이제 재생해 보시면 뭐 요런 식으로 이제 마스크 되어 있는 모양으로만 나옵니다. 자, 다시 눌러서 디자이너, 마스크 디자이너 들어가서요. 예. 요거 지워버릴게요. 클릭하신 다음 별로 한번 해볼까요? 별로. 아, 이건 지우는 게 아니고 그냥 선택하면 바로 선택이 돼서 바뀌어 버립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재생을 하게 되면 별 모양으로만 보이는 이런 작업을 마스크 작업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챕터 9-3번 이제 모션 사용하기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자, 파일 눌러서 새 프로젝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트랙 1번에 Sunrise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트랙 1번에 넣습니다. 다음 트랙 2번에는 익스트림 스포츠 04번, 04번을 2번 트랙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화면 비율에서 이제 이거 선택하신 다음 이걸 조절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 조절하시게 되면 이렇게 돼요. 여기 비율적으로 조절이 돼 가지고 같이 줄어들어 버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게 되면 이제 이렇게 개체 설정이 있어요. 여기 비율 설정돼 있고요. 그래서 이제 개체 설정에서 크기 조절할 때 뭐 화면 비율 유지를 풀고 뭐 이렇게 작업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취소 누를게요. 저장 안 합니다. 자, 이게 늘리게 되면 비율적으로 늘어나 버려요, 이게. 자, 여러분 이제 위에 보시게 되면 선택한 이미지 자르기가 있어요. 선택한 이미지 자르기를 누르게 되면 도구 모음에서 누르게 되면 이제 여기 자유형식 있어요. 그럼 자유형식에서 내가 원하는 형태로 잘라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신 다음 확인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돼버리겠죠. 그럼 이제 우리 도구 모음에서 디자이너, 마스크 디자이너 하시고 원을 선택하면 이제 이 원 모양으로 작업을 선택할 수가 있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움직여서 작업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모션을 한번 선택해 볼까요? 모션 탭에 이걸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동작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재생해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마스크가 움직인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모션이 마스크가 움직이는 거예요. 그 그림이 움직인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뭐 이런 크기는 뭐 줄이셔도 되겠고, 자, 재생해 보시게 되면 마스크로 해서 그만큼 보여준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챕터 9-4번 사운드 편집과 오디오 믹싱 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파일 새 프로젝트 하시고 동영상에서 오디오 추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파도 소리를 추출하고 싶다 이런 얘기죠. 자, 마우스 우클릭 오디오 추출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이제 추출할 수 있게끔 나옵니다. 그럼 저장할 폴더를 C 드라이브에 파워디렉터, 그럼 kitesurfing 돼 있죠?
웨이브 파일로 추출해서 여기 나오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동영상 속 오디오 속도 조절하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선택해서 1번 트랙에 넣는 작업 한번 해볼게요. 먼저 이렇게 집어넣으시고 난 다음 비디오와 오디오 링크 해제하신 다음 이제 오디오 선택하신 다음 도구에서 파워 도구를 선택하세요. 그럼 오디오 속도가 있어요. 오디오 속도 누르게 되면 뭐 조금 오디오 속도를 빠르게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당겨져 버리겠죠? 재생해 볼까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오디오 속도 또 따로 조절할 수 있다는 걸 알아봤습니다. 오디오 믹싱 룸 사용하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다음 파일 눌러서 새 프로젝트를 하신 다음 눌러서 1번 트랙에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이번 미디어 파일 가져오기 위해서 음악 샘플 폴더에서 Made with the Flax and Hair를 더블 클릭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트랙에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게 음악 트랙에 추가하는 겁니다. 들어왔죠? 자, 이제 오디오 믹싱 룸을 딱 선택하시게 되면 여기 오디오 믹싱 룸이에요. 그럼 음악이고 여기는 오디오죠. 그러니까 여기 오디오는 여기는 여기에 해당하는 거고요. 여기는 여기에 해당하게 되는 거예요. 자, 오디오 1 오디오니까 오디오 1, 2니까 여기 1번, 2번이 여기에 해당하는 거예요. 음악은 여기에 해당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재생을 해보면 뭐 이렇게 막 움직이는 게 보일 거예요. 그러면 플레이 마커를 이제 이쯤에 딱 찍으시고 난 다음 타임라인 마커를 클릭하시고 여기서 이제 볼륨을 올릴 거예요. 근데 오디오 쪽 1번 올릴 거예요. 그럼 이렇게 여기 gain 값이 쭉 올라가죠?
또 선택하신 다음 이번엔 내리고 또 시간 표시 마커를 또 한 다음 또 올리고 여기서 내리고 이런 작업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이 뒤에 밑에 배경음악에 따라서 뭐 이런 좀 크게 하고 소리를 작게 하고 하는 그런 작업을 하기 위해서 처리하는 거예요. 상세한 건 이제 여기다 해서 조금 내리고 처리하시게 되는 거죠. 식으로 올리고 내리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재생을 해볼까요? 증폭이 됐다가 또 증폭이 되고 정상적인 소리로 나왔다가 또 증폭되고 하는 그런 과정을 우리는 보시게 된 겁니다. 이건 이제 음악이 너무 기니까 이렇게 계속 나오게 돼 있는 거죠. 여기서 만약에 잘못 준 gain이 있다 그러면은 선택해서 밑으로 끌어내려서 내리면 사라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마우스 우클릭 눌러서 원래 볼륨으로 복원하시게 되면 정상적인 오디오 볼륨으로 돌아와 있습니다. 자, 이번엔 여기서 시간 표시 마커를 클릭하신 다음 요 fade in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를 가다가 여기가 이제 fade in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요쯤에서 fade out 한번 눌러 볼게요. 그럼 여기서 점점 fade out 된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까지. 재생하면 정상적으로 가다가 이제 fade in 됐다가 fade out 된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fade in이기 때문에 소리가 안 나다가 점점점 나고 점점 안 나게 되고 이런 작업 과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음성 녹음에 관계된 것인데요. 음성 녹음, 해설 녹음 룸이 있는데 동영상에 이제 나레이션을 하겠다라는 얘기가 되는데 헤드셋을 꼽고 마이크로 녹음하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일단 이 녹음 룸을 일단 클릭을 하세요. 그럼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이제 녹음 시작하고 녹음 끝나는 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해볼게요. 자, 지금부터 음성을 녹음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성 끝났습니다. 이런 식으로 멈추게 되는 거죠. 이게 음악이 있기 때문에, 배경음악이 있기 때문에 계속 갑니다. 그래서 적당한 선에서 끝내주셔야 돼요.
지금부터 음성을 녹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나레이션까지 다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끝났습니다.
여기도 이제 조금 gain을 조절해서 fade in, fade out 효과를 줘야 되겠죠. 그래서 뭐 여기 됐으면 이제 여기서 이제 fade in 뭐 이렇게 해서 페이드 아웃 점점 이제 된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자, 음성 작업은 다 동일하기 때문에 뭐 그리 어려운 건 아닌데 굉장히 조금 시간 투자가 좀 많이 필요하게 돼 있습니다.